안녕하세요, 웃음선물입니다. 자, 오늘은 한탄강 쪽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물고기가 숨을 데가 있어야 되는데 숨을 데가 없습니다. 이런 수초가 여기 밑에까지 있어야 되거든요. 아, 이런 데는 봐도 의미가 없습니다. 없어요. 왜냐면 숨을 곳이 없기 때문에 예, 물고기가 없다고 봐야 됩니다. 혹시 나와 있는 애들 있으면 잡아볼게요. 네, 한번 해볼게요. 참마자가 나오네. 참마자. 사이즈 좀 참마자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자, 이거라도 신고하고 가겠습니다. 아, 자, 참마자 큰 거 있죠? 아, 사이즈 좋네요. 일단 물고기가 전혀 뭐 도망가는 애들도 없습니다. 아, 여기서는 더 이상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아, 차탄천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차탄천 도착했습니다. 아, 깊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낮은 곳만. 이쪽에는 많이 깊어요. 낮은 곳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옆에 따라서. 아이고, 위험합니다. 이거 많이 깊어요. 그래서 옆에 따라가면서, 어우야야야, 이거는 많이 깊어서 위험하네요. 빠지면 이거 사망이네. 미끄러지면 사망이네. 이거 보니까 이렇게 여기만 잡고 있어요. 이렇게.
응. 저기 나갔다 한 마리. 아, 오리다, 오리.
뭐, 아, 그랬어?
아, 오리 새끼 나갔다.
여기가 지금 시커먼, 아니, 어, 어 아이고 깜짝이야. 에, 그, 어, 그렇네.
어, 물속에 오리가 있다니까? 응.
아, 어쩐지 뭐 시커먼 게
아니, 뭐 물 위속으로 나가서 난 고기인 줄 알았더니 오리야.
있었구만. 한 마리도 아니네. 어? 붕어 또 똑같은 사이즈. 피레미하고 그, 그, 아까 그 애보다 살짝 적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진짜.
여기는 피레미 있나 보다. 피레미 여기 좀 있네, 조그마한 것들. 어. 우, 피레, 피레미 잡자, 이거라도. 잠깐. 자, 자, 자. 야, 은영이 일로 올래? 일로. 그쪽으로 와. 응, 그쪽, 일로, 그, 야, 야.
다 밑으로 내려가.
응, 응, 그러지.
뛰어봐. 밑으로 다 내려가.
어, 아니, 글로 와. 엄청 많네.
밑으로 다 내려갔어.
오, 야, 자, 그쪽으로 와, 그쪽으로 와. 글로 와. 야, 피레미라도 한번 잡자. 옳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번 와버려. 빨리 와버려. 응, 됐어, 됐어. 야, 깨끗하다.
응. 피라미 많네, 여기.
응, 자, 엄청 많이 잡았어요. 자, 한번 더 잡을게요.
어, 피라미 구경하기도 힘들더니.
응, 여기 다 한번.
근데 다 밑으로 내려갔어.
자, 여기 한번 더 잡아볼게. 자, 자, 은영이 한번 잡아봐라.
내가 뜰래.
어, 그래. 자, 여기 있었거든? 또, 아, 여기서 볼게.
다 내려갔는데.
아, 자, 여기가 다 박혔어, 지금. 여기 많이 박혔어. 야, 들어왔다, 또, 또, 어, 또.
됐어? 으차!
어, 우와, 우와, 붕어 들어왔다, 붕어.
우와! 어, 그러네.
어, 야.
붕어 들었다. 오늘 본 중에 제일 큰 붕어야.
<laughs> 그러네. 아, 많이 들어왔어.
어, 피라미 크다.
자, 붕어도 한 마리 들어왔네.
음.
어이, 어이. 야, 반갑다.
아, 피라미, 피라미 깨끗하다.
피라미가 진짜 깨끗하다, 그지?
응, 응.
자,
이게 큰 애 뭐야? 붕, 저기 피라미 말고 참, 뭐야? 큰 애도 있어.
아,
그거, 응.
이건 갈견이지?
갈견이가 뭐야?
음, 아, 피라미야, 이것도 다.
그것도 먹는 애야? 그것도 먹는 거야?
음, 다 먹지, 물고기는.
어, 크다.
아깝다. 자, 어.
아깝다.
자, 가자. 아, 그래도 여기 한참 올라와서 이거라도 잡습니다.
어, 피라미라도 잡네.
예. 한번 손 넣어야 돼. 붕어 있나? 아, 붕어 한 마리 그래도 신고. 야, 세상에. 이, 추울 때는 붕어들이 다 이렇게 몰려 있습니다.
그걸 찾아내기가 어려워.
야, 내가 손 한번 넣어볼게. 피라미는 엄청 좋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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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었는데? 피라미, 피라미 엄청 많아.
아니, 음, 뭐 꼬물꼬물꼬물 한다, 하기.
응. 나와라. 그러니까 엄청 많잖아. 어? 붕어 새끼네.
<laughs>
자, 거의 많이 들어갔는데 나중에 또. 야, 여기 구멍이 있어서 여기 다, 옆으로 다 나가네. 없다, 이제 붕어. 한번 떠볼게, 내가. 자, 자, 피라미. 에, 많이 안 들었어. 근데, 아유, 아까 그러네.
아까 다 나갔어.
좀 들었어. 많이는 안 들어오고. 아, 손 시려. 자, 아차고, 아차고. 자, 붕어만, 아, 붕어만 한 마리 잡자, 그냥. 아, 돌 사이에 있어. 어짜짜.
얘들이 엄청 많이 바뀌었는데. 어. 자, 붕어 한 마리. 아유,
아이고, 오늘, 오늘은 그 중에 사이즈 좋은 거야.
어이구, <laughs> 아이고, 가그라, 아이고, 가그라.
<laughs>
아, 야, 여기 숨어 있었네. 또 있나 볼게. 아, 아, 작은 애들이요? 아, 이게 전부네. 아, 여기, 여기서 숨었던 게 전부야. 어디 피레미 몇 마리 터졌나 보고. 에이, 에이, 붕어 조그만 애들만. 모래무지도 있다.
어디?
여기.
응? 그거 작은 애들이네.
아이, 차고. 음, 물론 안 물겠지만 <laughs> 그래도 한번 지렁이 끼어서 잉어가 잡히는지 한번 보려고 그렇게 해봤습니다. 저 새로운 곳에 또 물고기 있는지 보러 가고 있습니다. 우리 와이프 딱 보면 진짜 어부 같죠? <laughs> 그물 들고 보면 진짜 그럴싸합니다. 아, 새로운 곳에 또 이렇게 와봤는데 피레미가 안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피레미가 있어야 물고기가 먹이사슬이 형성이 돼서 또 다른 물고기도 있거든요. 네, 일단 없네요. 지렁이는 안 떨어지고 있네. 그래도.
안 떨어지지. <laughs> 누가 건드려야 떨어지지.
아니야, 그래도. 어디 여기 한번 볼까요? 어디 꺽지 두 마리만 잡자. 오늘 없으니까. 야, 꺽지 두 마리만 나와라 그냥. 야, 꺽지 두 마리만 나와. 아, 아. 야, 한 마리 잡았다. 일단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네요. 야, 아, 야, 목표 두 마리니까. 아이 사이즈 좋고요. 어. 아따, 시커매네 이는. 자, 꺽지 한 마리 잡습니다. 아, 사이즈가 좋아요. 아, 아이고, 아이고, 시커먼 쓰네. 아. 자, 꽤나 커요 그래도. 아이고, 그래, 잡혀있구나. 자, 그러면 한 마리 잡았으니까 한 마리만 더 잡고 빨리 가겠습니다. 자, 가더라. 아. 아.
자, 아휴, 옳지. 아유, 많이 잡았네. 와, 많이 나왔어요. 자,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가자. 자, 동사리 돌고기. 아, 동사리하고 돌고기 많이 나왔네요. 아, 사이즈가 좋아요. 음, 그래. 자, 아저씨가 오늘 시간이 없다. 아, 낚시한다고 젠장. 아, 시간을 많이 낭비해버렸어요. 아이고, 야, 붕어가 들어오다. 아, 여기서 붕어가 들었습니다. 그래도. 아, 아, 잉어네, 잉어. 아, 자, 잉어 새끼가 한 마리 들어옵니다. 어휴, 어휴. 자, 잉어가 한 마리 들었어요. 자, 시간이 없다. 빨리 아저씨가 가야 된다. 가는 길에, 아, 진짜 시간만 있으면. 에휴, 자, 아쉽네. 시간이 없어갖고, 오늘 엉뚱한 짓 그래갖고. 자, 아이고, 많이 들어오죠. 피라미 많이 들어온 거 보세요. 아이, 많이 들어왔네. 이런 데서 많이 들어옵니다. 어, 알았어. 음. 자, 자, 가고, 어? 아, 여기도 좀 나오네요. 자, 여기도 피라미 나오고요. 가자. 어, 아, 빨리 가자며. 빨리 가자니까 급하게 오느라고.